설악산 신흥사 일 부 산사의 아름다운 풍경에 이어 이 부 장엄한 벽화 속 이야기란 주제로 벽화 속에 담겨있는 이야기 보따리를 유쾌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용과 사람 두 명이 서로 힘겨루기를 하고 있습니다. 용이 힘에 부치는지 입에 물고 있던 여의주를 꼬리에 걸치고 힘겹게 버티고 있군요. 포벽화에서 보고 계시는 부처님은 누굴 응원하고 계실까요? 신비의 힘을 지닌 여의주가 사자를 희롱하고 있습니다. 애써 여의주를 잡고서 만족해하는 용의 해맑은 모습입니다. 생명자에게 벌을 주고 있는 광목천왕. 하지만 하루 종일 서 있는 게 심심한지 용과 장난을 하고 있는 이중적 표현이 재미있습니다. 용아, 인자말 잘 들을 거짓. 벽화 속 사계절 풍경이 은은하고 포근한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선의 수행 단계를 소와 동자를 비유하여 도예한 그림으로서 수행 단계를 십 단계로 하고 있어서 십우도라 합니다. 이 벽화는 도를 깨우치는 단계를 표현한 득우입니다. 동자가 구멍 없는 피리를 불며 본래의 고향으로 돌아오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다. 지팡이의 포대는 중생들에게 줄 복과 덕을 담은 포대로서 중생의 제도에 있음을 상징하고 있다. 옛날 중국 동정호 가까이에 도승 한 분이 살고 있었다. 제자 중 한 명이 공부는 하지 않고 장난만 일삼아 그 제자를 벌을 주기로 결심하고 신통력으로 물고기로 만들어 동정호 속에 던져버렸다. 수년 후 등에 나무가 자란 물고기는 스님 앞에 나타나 반성과 참회의 눈물로 살려달라고 애원한다. 제자가 충분히 반성한 것을 보고 다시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다 한다.
자신의 팔을 잘라 믿음을 보인 혜가대사. 달마 대사를 찾아가 법의 가르침을 청하였다. 하지만 달마는 청을 말없이 거절하고 믿음을 보여달라 한다. 혜가는 지체 없이 예리한 칼을 뽑아 왼팔을 잘라버리니 땅에서 파초잎이 솟아나 끊어진 팔을 바쳤다. 그제야 입당이 허락되었고 혜가는 그곳에서 오랫동안 달마의 가르침을 받고 선종의 제이조가 되었다. 방아를 찧으며 공부를 하던 혜능은 수행의 경지가 최고에 달하여 도통하기에 이르렀다. 스승인 홍인대사가 잘 보이는 곳에 게송을 적어놓고 이를 본 스승은 도통의 경지에 들어갔음을 알게 된다. 이로써 홍인대사는 방아를 찧고 있는 혜능을 찾아가 지팡이로 방아 머리를 세 번 치더니 뒷짐을 지고 묵묵히 가버렸다. 옛날 가엾불 시대에 예루성자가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다 폭풍이 불어 배가 파손되고 조난되어 어느 작은 섬에 도달하였다. 그 섬에서 일심으로 관세음보살의 명호를 칭명하였고 이를 알게 된 용왕이 예루성자의 깊은 심신에 감동하여 섬을 배로 변하게 하여 험한 바다를 무사히 건널 수 있었다고 한다. 신라시대 비단을 팔러 다니던 등짐장수 청년이 우연히 노스님을 만나게 되며 이 스님이 예사뿐이 아님을 알고 제자가 되기를 청합니다. 청년의 결심이 굳은 것을 확인한 노스님은 그의 출가를 허락하며 부엌에 있는 큰 가마솥을 걸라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노스님은 이유도 없이 트집을 잡으며 다시 하라고 하면 청년은 아무런 불평 없이 하였으며 그러길 아홉 번을 반복한 후 노스님은 청년의 굳은 결심을 인정하고 제자로 받아들여 구정이란 법명을 내렸다고 한다. 태자가 보리수 나무 아래에서 깊은 성찰을 하고 있을 때 이를 방해하기 위하여 마왕파순의 부하가 방해를 해보지만 끄떡도 하지 않고 이를 물리쳤다. 이때의 태자의 수인은 항마촉지인으로 오른손을 무릎 위에 얹고 손가락 끝을 땅을 가리키며 왼손은 손바닥이 위로 하여 배꼽 앞에 놓는 수인입니다. 석가모니가 제자들과 함께 길을 걷다 땅에 흩어진 사람의 뼈를 발견하고는 정중히 엎드려 절을 합니다. 제자 아란이 이를 보고 세존님 어찌하여 해골바가지에게 절을 하십니까? 아란아, 이 유골 가운데 전생의 부모나 조상의 유골이 없다고 감히 말할 수 있겠느냐? 부모님의 은혜와 사랑을 일깨워주기 위하여 석가모니는 제자들 앞에서 손을 모으고 뜻을 거두어 해골 더미에 공손히 절을 하였던 것이었다.
벽화 속에 숨겨진 이야기와 유쾌한 해학들을 어떻게 보셨는지요? 많은 응원 부탁합니다.